여기는 진짜 혼술하러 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워낙에 다찌도 넓어가지고 누군가랑 함께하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약간 진짜 배가 터져 죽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퇴근하고 한잔하러 왔습니다. 사장님이 미리 다 세팅해주셨어요. 해산물을 미친 듯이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제가 보고 온 거는 단새우거든요.
굴 좋아하시잖아요.
아, 엄청 좋아해요.
근데 노로바이러스 걸리셨잖아요.
네.
편백새굴은 거의 그럴 걱정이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이거는 다 검수하고 나온 거여가지고 여러 사시미 좋아하시면 모듬에 제가 우니 조금 넣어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네.
왜냐면은 단새우도 들어가고 우니가 가끔 모듬 사시미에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렇게 해요. 네. 그럼 차라리 모듬 사시미에 우리 조금만 <laughs> 그 잭 다니엘 F 한 이게 약간 리뷰 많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네. 아이프라이와 좋아하시는지 토닉워터 좋아하시는지 추천을 드리자면 잭 다니엘 F는 요거 자체가 달아서 탄산수랑 더 먹으면 저는
네. 아, 네. 그럼 탄산수로?
잭 다니엘 F 나왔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사실 동네에서 퇴근하고 술 마실 일이 많이 없는 게 퇴근하고 원래 집에 가면 거의 한 11시 반, 12시여가지고 동네에서 술을 마실 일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오늘은 협찬을 받게 돼가지고 와봤는데 너무 신기하다. 자리가 약간 덥네요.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이런 데 오면은 메뉴판을 계속 보게 되는 게 다음 술을 고민하게 돼가지고. 기린 생맥주가 8,000원밖에 안 해요.
사시미 간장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기린 생맥주 한 잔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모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참치에 먼저 손이 가네요. 아, 맛있겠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리뷰를 봤을 때도 혼술하러 오기 되게 좋다 이런 리뷰를 많이 봤거든요. 여기는 간격이 넓어서 진짜 혼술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손님들도 계신데 나 진짜 여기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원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혼술할 때. 와. 삼대채골 이거 유튜브에서는 진짜 많이 봤어요. 오.
안 떨어지게 좀 잘라.
아, 맛있다. 간새우. 아, 우니 찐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다음 메뉴 보러 계시나요?
다음 메뉴 머릿속으로 고민 중인데.
그러니까 아까 물어보셔가지고 근데 답을 못 해드려.
네.
진짜 다 맛있어가지고.
저도 그 리뷰 많이 보고 왔다 했잖아요.
네.
다 맛있다 그런 거예요.
저희가 메뉴가 되게 많아요. 버릴 메뉴가 없어요. <laughs>
아, 이게 진짜 고르기 너무 어렵다. 아, 새우구이? 새우구이 가겠습니다. 새우구이. 술은 네.
주문하시겠어요?
<laughs> 그 우메보시 쇼추 하나랑요.
네.
새우구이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우메보시 소주 드셔보셨어요?
아니요.
요거 매실 소금에 절인 건데 저희가 절인 거예요.
네. 아, 진짜 절이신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는 화요.
아, 화요예요?
화요고 맛은 약간 소금빵처럼 약간 소금 맛? 저는 좋아요, 개인적으로.
좋아요?
네, 드셔보세요.
오, 직접 절이셨다니 더 궁금한데요?
좋은데요? 아, 여기 퇴근하고 혼술하러 자주 올 것 같은데요? 너무 제 스타일인데요?
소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조용히 혼술하기 너무 좋다. 분위기가 이런 느낌이고 손님도 좀 있잖아요. 근데 혼자 있는 것 같은 이 뭔가 자유로움? 모듬에 이게 아까 얼마였지? 27,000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27,000원이면 진짜 싼 거야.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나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또 저희 집이랑 가깝거든요? 기분이 되게 좋아졌어요. 역시 맛있는 술을 마시면 행복해. 저처럼 그 메뉴 진짜 못 고르시는 분들은 추천 메뉴. 감사합니다. 네. 와, 새우 보세요, 여러분. 아, 술 추가해야 되겠다. 사장님, 혹시 여기서 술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약간 술 같은 술?
네.
아니면 술 같은 그냥 이제 먹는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 얼음만 넣거나 아니면 소다와리에서 먹거나 술로는 저희가 소주가 조금 많이 있긴 하고
약간 술 같은 술 좋아해요? 네네. 네네. 아, 네네. 그 중에서 사장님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좀 핫한 거 소개해드릴까요?
네네.
다이아메. 이거 고구마 소주인데 이거 향이 너무 좋아요.
네. 오, 향이 좋아요?
그 고구마 향보다 약간 리치 향이 나.
오.
향을 먼저 맡고 그 다음에 드셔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까 이거 주셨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까가지고. 근데 새우도 커요. 크기가.
술 추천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네, 약간 진짜 말씀하신 거 약간 과일향 같은 게 나는데요?
드시면 맛이 무겁지 않고 깔끔해요. 괜찮으세요?
좋아요.
아, 다행이네.
색깔도 너무 좋지 않아요? 한 번에 까고 먹을게요. 아, 진짜. 새우 자체가 커가지고 너무 좋아. 근데 여기는 진짜 혼술하러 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워낙에 다찌도 넓어가지고 막 누군가랑 함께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아, 진짜 맛있다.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근데 다 맛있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고민되는데요, 멜젓 파스타. 우니. 아, 우니 찐맛있다. 여기 오니까 일본 갈 필요가 없다. 짠. 새우는 진짜 크거든요? 하지만 금방 끝낼 수 있어. 저 멜젓 파스타 하나랑요, 기린 생맥 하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말씀대로 딱 마시기 전에 향이 먼저 딱 올라와가지고
네. 그 느낌인지 알겠지? 내가 말하는 건 좀 이제 어려웠던 공이 있어, 힘들었던 공이 있어? 그러면은 요즘에 너가
막잔으로 맥주랑 파스타. 확실히 술 섞어 마시니까 오, 금방 취하네.
5점 차이 못 가르쳐.
짠. 아우, 좋다.
진짜 그리고 근데 너가 공을 상당히 치면은 업자가 일자가 아니라 다운그레이드가 돼. 혹은 원추의 샷에서 샷에서 버리면 공은 기본적으로
아우, 배불러. 아우, 너무 많이 먹었다. 오늘 진짜 과음, 과식.
그치, 그치. 약간 공이 이렇게 있으면 약간
11시쯤 되면 주말에 손님들 많이 오면 같이 그때 한 잔씩.
맞아. 사장님들 같이 드시더라고요.
그때 워밍업 하고 이제 끝나고.
<laughs> 달리고. 사장님들이 애주가시면은 가게가 진짜 과일로 마무리한다는 거는 진짜 찐 애주가들만 알거든요. 제가 어릴 때 마지막으로 과일 안주를 먹을 때 욕을 많이 먹었어요, 친구들한테. 아, 무슨 과일이냐.
그런 내 생각은 있잖아.
요즘에는 친구들 다 나이 들면서 마무리는 과일로 하거든요.
내가 남들이랑
<laughs> 이게 뭐 깔끔해. 뭔가 입이 약간 리프레시 된 느낌이잖아요. 뭔가.
네, 너무 잘 쳤다. 방금 거 너무 잘 쳤다.
두 명이서 오시는 손님도 많은데 제가 봤을 때는 좀만 더 알려지면 혼술 손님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많이 내려왔었어 너가. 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그러니까 오늘
혼자 와도 너무 좋다.
어차피
아, 감사합니다. 오.
아니 배터리가
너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와, 진짜 맛있어 보여.
근데 이제
길게 친다? 공은
길게 친다, 끌어친다, 밀어친다, 옆단 주고 때려친다, 이게 다 다이빙을
목줄 개념에서 그 길게 빠진
이렇게 됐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아 근데 빠졌지. 맞아 맞아. 넘겼어.
그거에 공유하고.
근데 그거 넘기는 거는 너가 샷이 좋았고 너 그게 더 그런 거야. 근데 이제는 50각에 떠 있는 공이었단 말이야. 내가 근데 너가 50각에 들어갔는데 맥시멈으로 회전이 들어갔고 이적구가 50각에 떠 있는 공이었어. 라고? 근데 여기 50각은 맞았어. 회전이 그래서 나간 거야. 너가 50각을 못 맞춰서 나간 게 아니야.
와, 진짜 맛있다.
자신이 없어. 치는 건데 회전을 쉽게 맞출 거야. 근데
사장님이 딸기 하몽 주셨는데 아, 먹자마자 바로 맥주 추가했습니다. 찐맛. 아, 진짜 맛있다. 아까 진짜 배가 터져 죽을 것 같았거든요? 디저트를 먹으면 나아져. 올해 딸기가 진짜 맛이 없어요. 원래 평년 대비 올해는 딸기가 많이 맛이 없는 편인데, 오, 여기는 맛있네. 술 마시고 마무리는 요즘에는 과일로 하고 있어가지고.
힘이 세면 이제 치던 힘만으로 치자 툭 쳐놨으면 무조건 들어가지. 옛날에 치는
카메라는 가기 전에 켜겠습니다. 이제 즐길게요.
며칠 쳤을 때지. 지금 치면은 술 먹고
이제 많이 먹었고 막잔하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좀 너무 졸리거든요? 집에 가면 기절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퇴근하고 술 한잔 하는 날이어가지고 오늘은 식사권을 협찬해 주셔가지고 아주 진짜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오늘은 내가 너무 이렇게 하시는데 제 말이 많이 나올까 봐. 안 그래 다음에 짠 한번 해요. 놀러 오시면. 네.
다음에 놀러 올게요. 집 가까워가지고 그래도 지금 막 친구들한테 소문 많이 내가지고.
네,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네, 역시 사장님 너무 너무 좋으시다. 네, 여기거든요.
근데 선수들이랑 친해 너가.
끝!